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칠월 열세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칠월의 주제는 내가 교회예요. 칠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꼭 엄마와 아빠와 함께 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믿음의 씨앗책을 같이 펴서 함께 할게요. 일과 삼이라고 써있는 열세 번째 페이지를 볼게요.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은 복음 전파예요. 한 번 더 고백할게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은 복음 전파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시기 위해서 큰 값을 지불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대신해서 살도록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와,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가기를 정말로 원하세요. 여러분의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나요? 지금 기억나나요? 그런 친구들이? 자, 우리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세요. 오늘의 활동을 볼게요. 노랑이가 까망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먼저 까망이에게 가서 까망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가세요. 자, 활동 보면, 자, 노랑이가 지금 무엇을 들고 있지요? 아는 친구. 네, 맞아요. 돋보기를 갖고 있어요. 돋보기를 왜 갖고 있을까요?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노랑이가 하트색 모양 미로를 찾을 건데 중간중간에 보면 뭐가 있지요? 쿵! 엄청난 큰 돌이 있어요. 노랑이가 까망이를 찾지 못하게 장애물들이 있지만 우리 노랑이들은 씩씩하게 까망이를 찾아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찾아볼 건데요. 준비물은 필기도구 아무거나 있으면 되겠어요. 선생님은 사인펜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출발! 오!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렇게 문이 열려있는 곳으로 가면 돼요. 문이 닫혀있는 곳으로 가면 장애물이 있어요. 노랑이가 까망이를 못 찾도록. 짜잔! 음, 까망이가 너무 슬프게 울고 있네요. 왜 울고 있을까요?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해서 너무너무 슬퍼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동네에 예수님을 모르는 이런 까망이 친구들이 있어요. 이 까망이 친구들을 볼 때 너는 까망이야 라고 말하면 속상할 수 있어요. 마음속으로만 알고 있고 이 까망이 친구한테 우리의 기쁜 소식, 예수님을 알려주면 돼요. 자, 우리 그러면 노랑이가 까망이를 잘 찾아왔어요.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이 까망이를 누구한테 데리고 가야 될까요? 예수님께 데리고 가야 돼요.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있지만 우리 노랑이들은 예수님께 갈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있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세요. 자, 출발! 와, 문이 열려있고, 와, 아까보다 더 쉬웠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도착! 와, 누가 기다리고 계세요? 예수님이 사랑해, 노랑아, 나에게로 왔구나. 너무 기뻐하고 이 그림처럼 두 팔 벌려서 사랑한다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자, 우리 노랑이의 삶의 방향이 뭐라고요? 복음 전파. 복음은 뭐라고요? 기쁜 소식. 하나님이 큰 값을 지불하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어요. 와, 너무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약속해요. 우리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우리 동네에 가는 곳곳마다 노랑이가 아까 돋보기로 잘 찾아봤던 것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까망이 친구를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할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쁨되는 매일매일이 될 수 있을까요? 우와, 선생님이 큰 소리로 대답하는 거 벌써 들었어요. 하나님도 들으시고 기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자랑스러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약속한 거 잊지 말고 함께 실, 실천해 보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까지 안녕.